I've been out looking at places for some love, but everywhere
아, 지금 뭐 주말에 아, 날도 평온하고 이십 도가 넘어가니까 벚꽃도 거의 다, 어, 많이 피었고요. 시민들도 이렇게 많이 나와 있네요, 공원에. 그래서 이번 봄 시즌에 어울리는, 어, 영상, 저 멋진 벚꽃과 배경으로 해서, 어, 사진 영상 한번 올 이번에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는 아니고, 어, 전혀 다른 주제, 하늘, 봄의 하늘을 한번 주제로 이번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 무슨 얘기냐고요? 일단 한번 보시죠. 이제 슬슬 자리 세팅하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뭐 이렇게 자리 경쟁이 치열한 곳은 아닌데 그래도 이제 여섯 시 이십삼 분 golden hour time이 거의 다 다가왔기 때문에 에, 거기서부터 이제 타임랩스를 본격적인 sunset, 어, 한번 다 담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붉은 노을. 다시 간만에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요. 이제 봄에 활동했던 스키 영상도 다 브이로그 형식으로 올리고, 오늘 이제 주말이기도 한데, 어, 달의 형태 모양을 보니까 오늘 달이 뜨지 않는 그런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스키 영상 찍을 때 고프로를 활용해 가지고 그 프로필 영상도 만들고 약간 액션캠의 다른 용도, 즉 뭐 하늘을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그 고민을 했었습니다. 예, 근데, 어, 아시다시피 도심에서는 별이 그렇게 육안으로 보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어, 하지만 달이 가장 어두울 때의 별은 가장 빛나는 법이라고 오늘이 딱 그런 날입니다. 예, 해서 어, 뭐 준비할 거는 이제 카메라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고프로 텐 히어로를 이용해 가지고 촬영을 해보려고 하고요. 액션캠으로도 상당한 어, 퀄리티의 그 나이트랩스를 찍을 수 있다고 확인이 돼가지고 어, 역시 그 액션캠 용도에 맞는 스포츠 활동에도 좋지만은 이렇게 정적인 자연 환경을 이렇게 찍는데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적절한 카메라 세팅만 해주면은 어, 손쉽게 밤하늘의 별을 이렇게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와, 지금 아라타워, 아, 이쪽에 보이시는 거 그 주차장 주차해서 지금 여객터미널 쪽 이쪽에서 보고 있는데 어, 엄청난 갈매기 떼들이 진짜 근접 비행해가지고 제 머리 위까지 날라오는 정도니까, 아, 여기 정서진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쪽 라인에 어, 서해 방향으로 이제 카메라를 대고 어, 타임랩스를 찍으시려는 많은 카메라 행렬이 있는 것을 제가 여기 어, 입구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그래서 오늘은 어, 타임랩스와 나이트랩스 다 도전해보는 걸로. 예. 조금 있으면 한 일곱 시 정도에 일몰이 예정되어 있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 그래가지고 그 일몰 시간대에 그 노을이 지는 정서진의 이름에 어, 맞게 아마 붉은 노을이 지는 그 하늘 모습을 담기 위해서 저렇게 어, 카메라를 이제 바다 쪽으로 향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저 또한 오늘 고프로 텐을 가져와 가지고 어, 삼각대까지 설치는 카메라가 작고 핸디하기 때문에 요 펜스 쪽에다가 설치해 가지고 어, 카메라를 이제 하늘 쪽을 바라보게 해가지고 저 또한 타임랩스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해가 지기 시작하는 타이밍에 같이 그 출사 나오신 분들 근처에 펜스 쪽에 합류해 가지고 타임랩스를 한번 찍어보도록.
해가 점점 뉘면서 제 키도 동시에 커지고 있습니다. <laughs> 빨리 해가 떨어지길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야지 찍을 거 후딱후딱 찍고, 어, 정말 여기 출사 나오시는 분들이 많네요. 예, 카메라를 이렇게 트렁크에서 꺼내시고, 음, 현재는 아, 영상 위주로 지금 찍고 있지만은 언젠간 또 사진 쪽으로도 영상을 올릴 수 있는 또 기회가 있길 바라며, 사실 오늘 타임랩스라는 게 수많은 사진을 이어 붙인 동영상이거든요. 예. 지금 나이, 지금 날씨가 지금 봄인데 사월 초인지라 그렇게, 아, 아마 해가 완전히 떨어지면 바람도 센 편이고 좀 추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나이트랩스 때는 계속 밖에 있기는 힘들 것 같고, 두꺼운 옷 외투를 챙겨가지고 밖에 대기하시거나 아니면 좀 실내 따뜻한 곳에 피신해 있다가 카메라 세팅만 제대로, 어, 별 방향 쪽으로만 하면은. 어플에 이 포토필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이 있는데요. 유료 앱입니다. 하지만 이런 타임랩스, 달, 그리고 은하수, 그리고 태양의 위치와 그 뜨는, 뜨고 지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앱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어, 지금 태양의 위치가 보여져 있는데 거의 비슷하죠? 십팔 시 오십팔 분 기점으로 해가지고 해가, 어, 저물기 시작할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십 시부터는 이제 어둠이 올 것 같고요. 이십일 시부터는 이제, 어, 바-, 밤하늘에 별도 잘 보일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어, 지금 빨리 이제 슬슬 자리 세팅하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뭐 이렇게 자리 경쟁이 치열한 곳은 아닌데 그래도 이제 여섯 시 이십삼 분 golden hour time이 거의 다 다가왔기 때문에, 예, 거기서부터 이제 타임랩스를 본격적인, 그래서 뭐 수백만 원짜리의 렌즈 카메라가 아니더라도, 어, 이런 액션 캠으로도 충분히, 어, 멋진 붉은 노을 타임랩스 찍을 수 있다는 거를 한번, 한번 확인해 보고 싶었어요. 예.
저 휴게소 안에서도 편히 찍을 수는 있는데 아무래도 정면에 그 유리창 때문에 반사가 있어가지고 역시 안 되겠더라고요. 몸이 고생하는 만큼 결과물은 그만큼 더 보람되게 값지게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바로 또 현장으로 <laughs> 이동하겠습니다. 아, 벌써 하늘이 분홍빛이 돌아요. 네. 지금 하늘이 슬슬 분홍빛이 도는데 붉게 물든 태양이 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예. 아, 정말 끝내줄 것 같아요. 마침 아, 도저히 추워가지고 일단 차에 가서 두꺼운 외투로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 갈아입고 <laughs> 세팅해야지. 일어나면 <laughs> 이거 뭐 지금부터가 제일 바쁠 때예요. 지금 해가 빨빨 넘어가기 때문에 시간이 얼마 없어요. 어. 어, 지금 일단 두꺼운 외투로 갈아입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태양을 향해서 가야죠. 해가 떨어지고 있어요. 떨어지고 있어. 사진, 동영상, 그리고 타임랩스. 이 타임랩스 모드 상세에서 저는 여기 타임랩스 메뉴에 있는 설정 값을 좀 바꿔가지고 어, 로우를 찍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해상도는 포케이로 되어 있는데 이건 비디오 모드일 때 그런 거고, 저는 어, 동영상을 포맷에서 어, 사진 모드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래서 사진 모드로 바꾸게 되면은 렌즈는 자동으로 광각으로 되고, 그리고 사진 아, 간격은 가장 최소값인 오 초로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출력은 로우와 표준이 있는데요. 제이피지로 저장하느냐, 사진을 RAW 제이피지 양쪽으로 저장하느냐, 당연히 어, 이미지 저장 값이 큰 정보를 많이 담을 수 있는 로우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아이에스오는 백으로 두겠습니다. 최소값으로 해서 노이즈를 최소화하려고 하고요. 예. 아무래도 완전히 해가 떨어지는 저조도 상황은 아닐 거라고 보기 때문에 예, 최대값도 한 팔백 정도로 두겠습니다. 선명도는 낮음, 그리고 색상은 어, 고프로 색상이 아닌 어, 플랫으로 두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세팅을 마쳤고요. 또 커피와 함께 오늘 하루를 이렇게 마감하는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사진 찍으려고 다들 나와 있습니다. 저 또한 급하게, 어, 외투를 걸치고 이제 카메라 세팅을 했는데요. 좀 더 완벽하게 찍고 싶으시다면은 높은 삼각대를 설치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미세먼지도 없고 하늘에도 그라데이션이 져가지고 정말 푸른빛과 아, 약간 보라색 톤과 그리고 오렌지 톤, 갈매기까지 그냥 분위기는 끝장납네요. 아, 지금 좀 되게 급하게 와가지고 카메라 세팅하고, 예, 외투 갈아입고 뛰어가지고 잠깐 아, 숨이 좀 차는데, 그래도 이제 져가는 태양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를, 하루를 마감이 아니죠. 이제 해가 지면은 한번, 어, 더 남아 있으니까 다음에 이제 밤을 향해서 또 담아 보겠습니다. 예. 어, 일단은 차로 철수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어, 밤하늘의 별의 위치 파악을 하고, 어, 잠깐 쉬었다가 제 이 부 이 탄, 어, 밤하늘의 별, 사실 그걸 위해서 <laughs> 지금 왔는데 겨울에는 이런 게 쉽지가 않아요. 너무 춥기 때문에. 어, 하지만 지금 이제 봄이고 봄, 가을이 가장 사진 찍기 좋은 계절이죠. 그래서 카메라 제조 메이커들도 가장 프로모션을 많이 하는 때이기도 하고. 본격적인, 어, 장시간, 어, 슈팅을 하기 전에 한 이미지를, 어, 사용자가 원하는 세팅 값으로 한두 컷 정도 찍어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본격 촬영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정말 별 잘 보이는구나. 와, 정말 아름다운 밤이고요. 그 아름다운 밤의 별의 궤적을 저 고프로에 어, 잘 세팅을 해서 이렇게 담아보려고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현재 어, 고프로의 세팅 값은 어, 셔터 스피드는 십오 초로 설정을 하였고, 어, 인터벌은 그 두 배인 삼십 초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시간 정도 그 이렇게 촬영을 할 예정이고요. 와 타임랩스를 이미지 보정을 해서 조금 더 나은 룩을 한번, 저 같은 경우는 어, 약간 새벽 톤의 어, bluish한 그런 밤하늘을 어, 꾸며보고 싶어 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소프트웨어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 다빈치를 쓰고 있고요. 어, 어도비 포토샵이라든가 다른 기타 프리미어 프로 같은 편집 툴도 큰 틀에서는 다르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화이트 밸런스부터 이렇게 잡게 되는데요. 음, 여기 우측 하단에 scope 알지비 바를 보면서 어, 이미지가 깨지지 않게끔 그 범위 내에서 이 커브 값을 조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조금 별이 잘 달하고 함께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최대한 좀 밝은 부분은 좀 끌어 올려보고, 어, 이렇게 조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약간 bluish한 톤을 좋아해가지고 이쪽 temperature 온도 값은 좀 낮추겠습니다. 그래서, 어, 화이트 밸런스는 이렇게 시작을 할 거고요. 하나 Alt S로 serial 하나 더 만들어 가지고 두 번째 색 보정은, 음, 에이치디알 쪽을 하려고 합니다. 이쪽 우측 하단에 에이치디알 휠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하이라이트 부분의 노출값을 적당히 조절해 가지고 이 exposure 값을 줘서 달과 별이 조금 도드라지게끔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우측 이 scope 알지비 바를 보면은 같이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게이, 게이지가. 음, 그리고 어두운 부분의 섀도우 값도 약간 어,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라벨을 에이치디알로 만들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명암 대비를 좀 더 주고 싶어 가지고 contrast 쪽, 이 세 번째 휠 컬러 wheel의 요 상단부에 이쪽을 약간 일 점 일에서 이, 삼 정도가 저는 괜찮더라고요. 너무 극단적으로 조정하면은 이미지가 이렇게 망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평균 일을 보고 여기서 약간 올라가는 느낌이면은 명암 대비가 좀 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 contrast라고, 어, 명명을 했고요. 두, 그리고 네 번째로는 약간 채도 값을 조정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커브 값에서, 어, Hue vs Saturation 섹션에 가가지고 이 하늘을 스포이드로 선택을 하면 이쪽에 blue한 쪽에 찍혀지는데, 이쪽을 최대한 끌어올려 가지고, 어, 하늘을 좀 더 bluish하게, 좀 더 midnight한 느낌으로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예. 저는 뭐 이 정도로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예, 그래서 이쪽에 채도값 saturation을 넣고요. 빛이 별로 없는 상태에서 찍었기 때문에 노이즈가 안 낄래 안 낄 수가 없어요. 고성능 카메라는 아니고, 어, 이미지 센서가 작은, 어, 액션캠 특성상 노이즈가 낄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상당히 준수하게 찍혔거든요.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제 noise reduction 제거 기능이 있어 가지고, 어, 이쪽에 motion effect 쪽으로 탭을 옮기셔가지고 이쪽에서 조절해서 별 디테일은 날아가지 않게끔, 어, 노이즈를 이렇게 없애고 합니다. 상당히 하늘이 별과 별 사이에 이미지가 노이즈가 있었는데 좀 더 깔끔해진 그런 느낌이에요. Before고요. 요게 애프터입니다. 전혀 느낌이 다르죠? 음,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예. 두 번째 이미지도 있는데요. 너무 컴컴해서 안 보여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RAW랑 아, 제이피지 두 개를 준비를 했는데, 어, 왜 RAW 파일로 찍어야 되는지에 대한 어떻게 보면 참고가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이 커브 값에 이제 최대한 밝게 한번 밀어 넣었을 때 이 RAW 파일 같은 경우는 상당히 어두운 부분부터 밝은 부분까지 골고루 큰 이미지 깨짐 없이 이렇게 나오는데, 밝게 밀어 올렸을 때 이미지 픽셀이 막 노이즈가 잔뜩 끼고 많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게 돼요. 같은 사진이거든요. 같은 사진인데 전혀, 에, 다른 느낌이죠. <laughs> 이게 RAW 파일, 제이피지 파일.
요 같은 경우 이 센터에 북두칠성이 있어요. 그래서 요걸 잘 보이게끔 하는 거를 중점으로, 어, 요번엔 보정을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첫 번째는 이제 화이트 밸런스를 잡아볼 거고요. 이 컬러바 휠에서 lift 부분에 약간 우측으로 올려가지고 이, 이쪽 알지비 scope를 보면서 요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끔 요 범위 내에서, 어, 어두운 부분을 약간 올렸습니다. 감마 값도 살짝 올려가지고, 어, midtone을 조정을 했고요. gain은 하이라이트 부분, 밝은 부분도 약간, 어, 밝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런 이미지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역시 이 temperature 온도 값은 약간 마이너스 쪽으로 어, 값을 키워가지고 약간 알지비 바에서 이 blue 채널 쪽이 좀 더 올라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약간, 어, bluish한 밤 그런 느낌을 일단 만들어 봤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에이치디알 쪽. 꼭 이렇게 해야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 사실 첫 번째 단계에서도 마무리를 줘도 되는 거고요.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의 룩이 나오면 그만입니다. 예, 이건 어떤 뭐 저희가 전문가적인 영역을 다루고 이렇게 컨텐츠 한 거긴 아니기 때문에, 예, 자기만의 세계관을 잘 꾸밀 수 있는, 그리고 저는 약간 bluish한 밤을 더 좋아해가지고 새벽 공기 같은 느낌, 에이치디알 휠 부분에 어, dark와 하이라이트 부분, light, shadow 부분의 노출값을 좌우로 움직이면서, 어, 좀 본인이 추구하는 이미지가 나올 수 있게끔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점같이 보이는 이 별이 조금이라도 많이 나오게끔, 어, 이 휠 바를 조정을 하였고요. 어, 하나 또 serial node를 만들어 가지고 이 세 번째는 아, contrast를 약간 또 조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일 점 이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밝은 데는 좀 더 밝고 어두운 데는 좀 어둡게 해서 명암 대비를 좀 더 함으로써 좀 더 분위기 있는 감성을 담아낼 수 있는 것 같아요. 하고 네 번째는 채도값을 조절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까 여기에 hue와 saturation 채널 들어가가지고 여기 blue 부분이 이렇게 솟아와 있는데 이거는 하늘입니다. 스포이드로 찍어보면은 이쪽에 하늘에 톤을 조금 더, 어, 색감을 집어넣겠습니다. 주위에는 조금 톤 다운하고 그래서 우측 하단에 이렇게 보시면은 블루 채널이 많이 올라가죠. 많이 올리면 올릴수록 더 하늘은 파래집니다. 그 저는 하늘을 좀 더 어, 극명하게 대비를 해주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하늘의 색을 더 집어넣고요. 이렇게 다 집어넣고 나서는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어, 노이즈를 이제 제거를 하려고 저기 모션 이펙트 쪽 가서, 어, 적정히 값을 조정을 해줍니다. 별의 디테일이 날아가지 않게끔 이렇게 조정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예, 요게 애프터, 요게 before. 그래서 훨씬 더 극적인 사진 이미지가 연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성곽도 보이고 하늘의 별도 보이게끔 이렇게 해가지고 오리지널 이미지도 음, 괜찮긴 한데 너무 어둡고 별 또한 잘 안 보여서 성곽의 느낌과 그리고 하늘 그리고 별이 적정히 잘 보일 수 있게끔, 그리고 본인이 추구하는 색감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이미지를 완성을 해봤습니다. 타임랩스를 찍어봤는데 특히 이번 촬영하면서 느낀 게 타임랩스를 이제 찍었을 때는 참 고생을 현장에서는 하게 되는데, 그래도 막상 이렇게 완성이 된 결과물을 보고 나면은 그래도 잘 찍혀진 것 같아 가지고 어, 뿌듯합니다. 예, 정말 신비롭죠. 예. 어, 정말 지금까지 어, 봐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어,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